저에게 큐티란 하루 종일 이렇게 세상 속에서 세상 가운데만 제 생각과 제 행동이 머물러 있었는데, 이 큐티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시간이 조금씩 더 늘어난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이 큐티가 최고의 파트너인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섬기는 교회가 교인이 굉장히 적습니다. 그래서 주일날 예배 드리고 저희끼리 식사하고 친교하고 돌아가는 것밖에 없었어요. 그런 중에 말씀을 좀 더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았었어요. 그런데 제가 그 기도 제목을 갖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. 하나님, 제가 저희 교회 사정이 이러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제가 그런 큐티 모임 같은 말씀을 나누는 수 있는 곳에 인도해 달라고 계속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, 제가 택시를 합니다. 택시를 하는데 우리 김태환 목사님을 모시게 됐어요. 원래 제 손님도 아닌데 다른 사람의 부탁으로 나갔다가 김태환 목사님을 만나게 돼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한 그 응답이 <laughs> 아주 빨리 이루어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목사님 만나서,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그 큐티 사역을 오래 하셨고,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그 모임을 인도하셔서 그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